저는 보이스피싱 그리고 전기통신금융사기, 불법 사채, 금융범죄를 예방하고 법무부의 위촉을 받아서 분류심사원, 소년원, 그리고 위기 청소년들에게 범죄 예방을 하고 있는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의 연구소장 이기동입니다. 범죄는 딱 두 가지 유형입니다. 감언이설로 유혹을 해서 돈을 편취해가거나 아니면 협박을 해서 당황한 정황을 만들어서 돈을 편취를 해가거나 딱 두 가지 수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를 사칭을 해서 이제 뒤에 설명도 이제 해드리겠지만 자기 명의가 뭐 대포통장에 사용이 되었다. 그리고 누구를 검거를 했는데 신분증이 발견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당황한 정황을 만들어서 우리가 수사를 시작할 예정인데 협조를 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간다는 이런 정황을 만들어서 이제 돈을 편취해가는 그런 수법이 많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평소에 이런 문자 한 번씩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예.
뭐 해외에 있는 아마존 결제 사이트인데 뭐 청소기가 구십만 원 결제되었습니다.
오, 예. 저, 저도, 저도 받아봤습니다.
네, 팔십만 원 결제되었습니다.
예, 해외에서 하셨죠. 음,
이런 결제 문자가 이제 결제가 되었다는 문자가 발송이 오면 나는 결제를 한 사실이 없는데 하면서 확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화를 한번 걸어보면 전화를 받습니다.
그렇죠.
사기꾼이겠죠.
예.
그러면 이제 좀 전에 이 결제 사이트에서 구십육만 원 결제되었다는 문자를 받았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사실 확인을 따져봐야 되니까 주민번호하고 이름을 불러달라 그럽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취소를 해야 될 절차고 그리고 사실 확인을 해야 될 절차라 생각하고 주민번호하고 이름을 불러주게 돼 있어요. 그렇죠. 주민번호를 이거 가르쳐 줘야 됩니까? 물어보면은 아니 누가 잘못된 결제가 이루어졌는지 우리 회사에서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주민번호하고 이름 가르쳐 주는 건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꾸 끌려 들어가는 거예요. 주민번호하고 이름을 가르쳐 주면 그러면 구십육만 원 이거 청소기 결제했다는 사실이 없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봅니다. 예, 저는 결제한 사실이 없습니다. 요즘에 이런 명의도용 사건으로 인해서 범죄가 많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이제 이 차 피해가 갈 수도 있으니 이 결제 내역은 취소를 해드리고 우리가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를 해드릴 테니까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수사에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러면서 마치는 거예요. 그러면 결제도 취소가 되었고 경찰서에서 연락이 온다 그러니까 이제 이 좀 전에 이 기업 사칭을 하고 회사 직원을 사칭한 사람과 같은 사무실에 또 다른 사기범이 있습니다.
내가 이번에 회사 사칭을 했으니까 니는 이제 경찰 사칭을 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전화를 끊고 다른 대포폰으로 또 이제 서울 수서경찰서, 뭐 중부경찰서, 지능범죄수사팀 누구누구입니다. 예, 이기동 씨 되시죠? 예, 맞습니다. 좀 전에 아마존 회사에서 결제 잘못됐다 해가지고 뭐 결제 취소한 사실 있죠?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왜? 같이 옆에서 벌써 시나리오를 짜서 입을 맞춰놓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더 큰 피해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수사 중에 있으니까 궁금사항이 있으면 다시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또 경찰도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는 거예요, 전화를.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 삼십 분 뒤에 그 경찰이 또 전화를 겁니다. 자, 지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제 겁을 막 주는 거예요. 뭐가 심각합니까? 지금 부산에서 불법 뭐 성매매하는 사람, 불법 마약 거래하는 사람, 그리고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들이 검거를 했는데 우리가 육십사 명을 검거를 했는데 그 검거 현장에서 이기동 씨 그쪽 피해자 이름으로 된 통장이 열다섯 개가 발견되었다. 혹시 누구누구 알고 있느냐? 생판 모르는 사람 이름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 아니냐고 묻는 거예요. 당연히 모르죠. 그러면 저는 그런 사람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통장은 열다섯 개가 이제 압수 목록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데 이 통장을 그쪽이 만들어준 건지 개인정보가 유출되어서 이 사기범들이 은행 직원들과 짜고 가짜 신분증으로 만드는 건지 수사 중에 있으니까는 수사 협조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검찰청으로 오시겠습니까? 이제 겁을 빡 주는 거예요. 검찰청에 안 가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전화상으로 수사를, 조사를 받을 테니까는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서 이제 진술 내용이 오염되면 안 되니까 아무한테도 이야기하지 말고 기밀이 새나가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막 겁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마존 그 사이트에서 구십칠만 원 결제되었다는 이상한 문자가 한번 왔죠. 음. 경찰이라는 사람이 또 전화가 왔죠. 그리고 또 그 경찰서에서 또 누구가 검거를 했는데 또 대포통장이 발견이 되었다 하죠. 이상한 정황이 자꾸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압수수색 영장이라면서 또 이상한 파일을 하나 보내줍니다. 자, 카톡 한번 보세요. 거기에 또 악성 앱이 심어져 있습니다. 파일 다운로드 받으세요. 이제 검사가 시키니까, 음. 경찰이 시키니까 받을 수밖에 없는 정황을 딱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제.
겁이 나니까 사람이.
그렇죠. 이거 안 되면 구속영장 맞아서 구속시킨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순간에 핸드폰에 악성 앱이 딱 이제 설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어디에 전화를 걸어도 이 사기범들이 전부 다 당겨받습니다. 누구하고 문자를 하는지 어디에 있는지 전부 다 이제 핸드폰을 통제를 시켜버리는 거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는 자, 지금 은행에 통장에 어떤 어떤 통장 쓰고 계십니까? 이제 물어봅니다. 검사가 경찰이 물어봅니다. 그래 됐었을 때는 우리은행 통장 쓰고 있습니다. 하나은행 통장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는 걸 사실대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정황이에요. 우리은행 통장에 <laughs> 지금 돈 얼마 있습니까? 월급 받은 거 뭐 육백만 원, 팔백만 원 있습니다. 그거 범죄 수익금일 수도 있으니까 절대 손대지 마세요. 이건 제가 정상적인 일을 해서 벌은 돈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판단하니까 지금 범죄자를 검거를 해가지고 그 통장에도 많은 범죄 수익금이 있는데 이 돈이 범죄 수익금인지 정상적인 돈인지 우리가 지금 확인을 할 때까지 절대 쓰면 안 된다. 안전한 계좌로 옮겨놔라. 수사가 끝나고 나면 우리가 이것을 다시 돌려줄 줄 거다. 이런 정황을 딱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제 그것은 대포 통장이 구해졌었을 때 들어가는 시나리오예요. 왜? 돈을 송금하게 하는 정황들이니까. 근데 돈이 생각보다 액수가 커요. 통장에 돈 얼마 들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었을 때 팔천만 원 들었습니다. 이제 금액이 컸었을 때는 계좌이체로는 승부를 못 본다는 걸 사기범들이 알아요. 은행에 지금 이제 들어가세요. 그래 해서 이제 이 돈을 우리가 직원을 보낼 테니까 전달하시오로 가는 거예요. 이제 팔천만 원이 이제 그 대포통장으로 송금이 되어버리면 인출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인출 한도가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지급정지가 빨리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그 팔천만 원이라는 돈을 하루아침에 출금하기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은행 직원한테도 갔었을 때 은행 직원도 그 사, 님의 재산을 노리고 경찰들과 짜고 장난치는 팀일 수도 있으니까, 왜? 요즘에 큰 돈을 출금하러 들어갔었을 때는 은행 직원이 무슨 용도의 출금인지 물어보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앞서서 사기범들은 수를 또 보고 있는 거예요. 절대 은행 직원이 어떤 돈인지 물어봤었을 때 범죄 수익금이라든지 이런 전화 받고 출금한다 하면 안 된다. 아들이 장가갈 건데 집값을 이제 좀 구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아들이 차를 산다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딱 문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통장을 들고 자기 통장에 은행에 돈을 인출하러 가는데 자기 자식이 결혼 자금으로 쓴다 그러고, 그리고 차 산다 그러고, 그리고 영업장을 하나 연락을 하는데 보증금이 필요하다 그러고, 그러니까 은행 직원들도 출금, 출금을 해줄 수밖에 없는 딱 정황이에요. 그래 됐었을 때 이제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일일이에 또 은행에 금감원에 전화를 걸어봐도 사기범들이 딱 당겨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이상해서 일일이에 신고를 해가지고 지금 어느 경찰서에 검사라는 사람, 아, 어느 검찰청에 검사라는 사람이, 어느 경찰서에 형사라는 사람이 지금 돈을 찾아서 이렇게 전달해라 그러는데 맞는 겁니까? 물어보면 사기범들이 당겨받았기 때문에 이제 요즘에 금융범죄 예방 차원에 지금 계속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일어나고 있는데 수사기관에서 하는 것은 따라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큰일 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어디에 전화를 걸어도 사기범들하고 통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사기범들이 고수익 알바나 이런 포털 사이트나 쉽게 돈 벌 수 있다는 구인구직 알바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이제 또 돈을 전달할 팀을 또 꾸려 놓습니다. 해외에 있는 기업인데 우리가 서류 전달하는 일을 좀 하고 있다. 서류만 좀 받아서 전달을 해주면 일당 십만 원을 지급을 하겠다. 그리고 채권 추심팀인데 이제 채권만 좀 받아가지고 원하는 사람한테 좀 돌려주고 이렇게 배달만 좀 해주면 우리가 하루 일당 십만 원 지급하겠다. 이런 식으로 수많은 광고를 해놓고 전국의 많은 사람들을 일할 수 있는 팀을 딱 꾸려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 피해자가 대구다. 그럼 대구에 있는 사람 보고 돈 받아라 그러고, 부산이다. 부산에 있는 사람 보고 돈 받아라 그러고, 그런 식으로 이제 팔천만 원을 들고 나오는 사람은 검사가 범죄 수익금인지 아닌지 이것을 이제 우리가 보관하고 있다가 수사가 끝나면 돌려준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그 위에 범죄자가 시키는 대로 돈만 받아가지고 검찰청에서 왔다 그러고 채권 추심팀에서 왔다 그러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돈만 받아서 딱 이제 사라지는 이런 범죄가 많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일단 전화 발신 번호부터 봐야 돼요.
발신 번호.
네, 이게 검찰청 번호가 맞는지 은행 대표 번호가 맞는지. 근데 해외에서 대부분 오는 문자는 공공육, 공공칠 이 말도 안 되는 해외 문자 발송이라고 딱 찍혀 있습니다. 여기서 해외에 있는 검찰청에서 전화가 온다는 것 자체가 첫 번째는 말이 안 되고, 그리고 또 문자가 이래 왔었을 때는 그것도 문자 발신 번호를 딱 봐야 됩니다. 그러면 국민은행입니다 하면은 국민은행 대표 번호가 있을 거고, 그게 아니었었을 때는 그냥 다 스팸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이 잘 압니다. 신용이 안 좋은 사람은 대통령이 와도 대출이 안 됩니다. 이거는 뭐 은행장하고 우리가 친하다, 지점장하고 친하다, 그 다 사기꾼들의 가머니설이니까 내가 대출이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는 어디 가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제 수수료를 보내라, 그리고 뭐 작업비를 보내라, 통장을 보내라, 핸드폰을 보내라, 거래 내역을 만들어야 된다. 전부 다 백 퍼센트 사기꾼이에요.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너 자신을 알라네요.
그렇죠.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건데 거기에 이제 기준의 대출을 상환을 하면은 대출금을 저금리로 해주겠다. 근데 상환하는 방식이 보면은 가상계좌도 아니고 그 법인명도 아니고 이상한 전달해라 그러고 계좌이체해라, 그 개인 계좌에 계좌이체해라 그러고, 그게 결국에는 말이 안 되는 소린 게, 정확한 재무와 회계를 맞추기 위해서는 그 법인의 정확한 가상계좌라든지 법인의 정확한 법인명으로 입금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전달을 했었을 때는 이건 횡령입니다.
그렇죠. 현금을 왔다 갔다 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배임이죠. 그렇죠. 그거는 국민은행에서 큰, 이제 큰 은행에서, 정확한 은행에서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거고, 그건 직원들이 했다가는 범죄행위입니다. 그건 진짜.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백 퍼센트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결국에는 모르는 사람이 이제 전화가 왔었을 때는 이 전화 걸어오는 사람과 이 에스엔에스에 말 걸어오는 사람과 카톡에 말 걸어오는 사람이 누군지 확인부터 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진짜 검사관 맞는지, 이 사람이 은행 직원이 맞는지, 이 사람이 우리 아버지가 맞는지, 지인이 맞는지, 이 사람이 진짜 뭐 내가 일을 본다고 했었을 때 공공기관인 사람이 맞는지, 이거 확인도 하지도 않고 이제 일을 진행을 했다가는 엄청난 이제 피해가 오는 거죠. 근데 내 상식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 이거 조금 이상하다. 이상하다는 정황이 검찰청에서 안전한 계좌로 돈 보내시오. 검사 직원한테 돈 전달하시오. 그리고 저금리로 대출해 줄 테니까는 기존 대출을 상환하기 위해서 개인 계좌로 돈을 보내시오. 그리고 전달하시오. 이거는 누가 봐도 이상한 정황입니다. 경험이 없어서 이게 맞을까 안 맞을까. 근데 내가 원하는 기관에 전화를 걸어봐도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은 내 핸드폰이 악성 앱에 감염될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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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내 전화가 내 전화기로가 아닌 가족들 전화기나 지인들 전화기로 잠깐 빌려가지고 공공기관에 내가 원하는 기관에 전화를 걸은 다음에 일을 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하나 범죄를 예방을 하고 또 다른 것이 또 문제가 되고 이런 방법으로는 이제 좀 건절하기가 힘들어요. 왜? 자고 일어나면 수법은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면 해외에서 어떤 전화로 전화가 오고 어떤 걸로 스팸 문자가 오고 포털 사이트에 어떤 계정으로 광고를 하는지 모든 금융범죄에 광고할 수 있는 계정, 모든 금융범죄에 이제 착발신으로 사용돼가는 대포폰, 첫 번째 이것이 사라져야 됩니다. 그것도 자기 계정이면 상관이 없는데 타인 명의의 계정, 주민번호하고 전화기만 갖고 있으면 계정이 생기니까 그걸로 전부 광고를 올리는 거예요. 그렇죠. 마약 광고, 그리고 스포츠 토토 광고, 성매매 광고, 그리고 뭐 소액 대출해준다는 광고, 통장 산다는 광고, 판다는 광고, 대포폰 판다는 광고, 그걸로 다 옮깁니다, 올립니다. 광고를. 그럼 그 광고를 막아줘야 그게 예방인 거지. 운이 좋아가지고 여기 전화 걸었는데 이제 요리조리 피해가는 그런 대책 방법이 아닌, 해외에서 이런 광고가 안 와야 되고, 한국에서 이런 광고가 안 와야 되고, 한국에서 이런 전화가 안 걸려와야지만 이게 범죄 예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더 하나 더, 모든 금융범죄의 인출도구로 사용되는 대포통장, 이것이 사라져야 됩니다. 모든 범죄자들이 다 이것을 들고 다닙니다. 왜? 자기 자신을 숨기기 위해서, 계획적인 범죄를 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도 이 시간에는 누군가는 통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왜? 알고도 만들어주는 사람, 모르고 만들어주는 사람. 근데 알고 만들어줘도 모르고 만들어줘도 다 솜방망이 처벌로 끝난다는 거. 그럼 이런 통장이 인출책한테 딱 넘어가는 순간에 이제 누군가는 그 통장으로 어떤 피해가 발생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통장이 범죄자들한테 안 가게끔 하는 것이 범죄 예방입니다. 지금 요거 하나 건절되면 다른 게 나타나고, 요거 하나 건절되면 다른 게 나타나고, 이게 예방이 아닌, 통장이 없으면 자기 통장으로 절대 못 받습니다, 돈을. 왜? 검찰 조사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 시간에도 누군가는 통장 만들어주고 있고, 만들어서 걸려도 솜방망이 처벌로 끝나고, 이렇게 정부에서는 좀 국민들한테 통장 핸드폰 만들어준 행위가 범죄라는 것을 좀 널리 널리 알려주고, 모든 사람이 인지를 했었을 때는 솜방망이 처벌이 아니고 좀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이제 해외에서 이런 전화가 안 오고, 이런 악성 스팸 문자가 안 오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이제 협박으로, 말도 안 되는 감언이설로 돈을 편취해가는 그런 이제 범죄가 사라질 것을 꼭 믿고 있습니다, 저는.